올해 이천십팔 년은 전라도라는 이름을 얻게 된 지 천년이 되는 해입니다. 천십팔 년 고려 현종 때 전주와 나주의 앞글자를 합해 전라도라는 지명이 생긴 것이죠. 그리하여 모두 다 비단이라 부를 만한 전라도의 산하. 강산이 백 번이나 변한 장구한 세월. 이제부터 천년이 만들어낸 전북의 길을 찾아갑니다. 비단에 놓인 수처럼 아름다운 전북의 길들은 우리 삶을 잇는 핏줄이 되고 역사의 혈맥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이 엄선한 길들을 모두 이어보니 약 사백여 킬로미터. 마침 천리가 되니 천년의 의미와도 부합합니다. 전북인의 삶과 역사 문화가 스며든 천년의 길. 그 시작은 서해안 최고의 절경인 적벽강 노을길입니다. 내변산 깊은 골에 봄이 오면 한 줌 햇살만으로도 변산 바람꽃이 고운 얼굴을 드러냅니다. 정감록 십승지 중 하나인 부안 변산반도. 예부터 땔감과 조개는 사지 않아도 될 만큼 풍요로운 곳이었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서해안 으뜸 절경입니다.
적벽강 노을길은 이 고사포 해변에서 시작됩니다. 해안선을 따라 구 킬로미터. 느린 걸음으로도 네다섯 시간이면 채석강이 있는 격포에 도착합니다. 여정 중에는 적벽강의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어서 적벽강 노을길이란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채석강에는 몇 번 와봤었는데 여기 처음이라 나는 짧은 여행이니까 해변도를 따라 이렇게 오다가 이제 여기를 한번 들어와 봤죠.
되게 좋았어요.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곳인 것 같습니다.
길이 시작되는 고사포 해수욕장은 솔숲으로 유명합니다. 소나무들의 수령은 대략 오십에서 백 년 정도. 바닷바람을 막아내느라 세월에 비해 날씬합니다.
네, 나무 이 거시기는 내가 지금 팔십 살인데 나 어디서 봐도 이 나무가 솔직히 컸었어. 이 나무가 은기로 한 근 백 년 가까이 구십 년 이상 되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해. 이 나무가 이 막아져갖고 나무 심어진 것은 세 가지로 나눠져서 나무가 있어. 이 앞에로는 해송이야 나무가. 그리고 이 가운데는 육송이고 또 저, 저쪽 끝으로는 니기다송이고 저 뒤에 니기다송은 한 사오십 년 되었을 거야. 내가 우리가 심었은 게 우리가 커서.
아, 아, 직접 심으셨어요?
응, 응, 우리가 심었은 게. 저 니기다, 한국에 니기다.
변산 사람들이 대대로 갖고 온 고사포 솔숲은 이제 가로 길이만도 팔백 미터, 사방 둘레는 약 이 킬로미터나 됩니다.
음, 좋아요. 바다만 있는 것보다는 이 숲이 같이 이렇게 있어서 소나무 숲이 있어서 좋고 자주 오는 편이에요. 집이 목포이긴 해도 와서 그다음에 여기 이제 조개 같은 거 캐거든요. 그러면은 무료로 캘 수 있고 오히려 애들 데리고 오기는 평일이 나아요. 왜냐면 주말에는 가족들이 많이 나오니까 강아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평일에 나오면 이렇게 사람들이 아직은 좀 한가하니까 네, 나와서 애기도 산책하고 그러면 평일이 오히려.
자, 네, 네.
경기 점프, 아리 점프.
초록숲 밖으로는 백사장과 푸른 바다. 맑은 날이면 아스라했던 섬들도 손에 잡힐 듯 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은 하섬이라고 해요. 위에서 본 모양이 새우를 닮았다 해서 새우 하자를 써서 하섬이라고 하고, 그, 그 옆에 보이는 섬은 변산에서는 그 수단깨 섬이라고 하는데, 수단깨는 솥뚜껑을 의미하는 그 사투리가 되겠습니다. 그, 그 옆에 그 돌로 된 섬은 누에섬입니다. 그래서 누에 잠자를 써서 잠도라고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그 저 옆에 보이는 섬은 비안도이고요. 그 옆에는 선유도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선유도의 육교가 보이고 있네요.
고사포 해수욕장 서쪽 끝으로는 성천항이 있습니다. 이제 곧 칠산바다의 꽃게와 갑오징어로 채워질 통발들. 잠시 숨고르는 배들에서도 어민들의 굳센 삶이 오롯이 느껴집니다.
쳤다 말라고. 저 얼리고 쳤 담고 까서 얼리고 보다 해금시켜서 뻘 하나도 없어.
어, 이거 어디서 잡아온 거래요?
저 하수며 배 타고 가서 잡고 물 다 있으면 그냥 걸어가고 배로 갔다 배로 오고.
안 힘드세요, 어머니?
내가 팔십일곱이나 먹었는데 힘 안 들겠어? 응? <laughs> 힘들어도 이런 것은 할만해요. 그런 것은 못해도. 내 아들들은 못해도 했어. 내가 숨쉬는 게 그래서 재밌어 다르다.
더도 덜도 아닌 할 만큼만 해온 노동. 노모의 마당은 자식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성천항이 끝나고 이제 바다는 산과 만납니다. 위로는 자동차가 다니는 변산 해변로, 그 아래 숲으로 적벽강 노을길이 이어집니다. 사실 적벽강 노을길은 부안 변산 마실길 삼 코스의 별칭인데요. 오십육 킬로미터인 마실길 전 구간 중 백미로 손꼽힙니다. 본격 산길의 시작. 투박한 푯말에 시선이 가고 발길도 잠시 멈춰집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본래 이 길은 군 해안경비대의 순찰로였습니다.
알 수 없지만
지난 이천구 년 경계가 해제된 뒤 마실길이 되었죠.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겨울을 지나온 해묵은 낙엽과
서 있나
아직도 앙상한 나목들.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봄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가만가만 차근차근 다가옵니다. 날선 철조망에는 이제 사람들의 소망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꼽아봐야 몇 단어도 안 됩니다. 우리네 소망이란 게 그저 가족의 건강과 소소한 여유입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힘든 게 인생의 길인 걸까요? 소망의 길을 지나면 덤불 너머 파도 소리가 가까워집니다.
Sky. 이 밤은 낯설지 않아.
그리고 이건 긴급 상황의 현 위치를 알리는 표지판이네요.
둘이 웃던 곳,
도보 여행에는 안전이 중요합니다.
너와 같이 있던 넌 기억나니?
특히 적벽강 마실길은 인적이 드문 데다 해안가이다 보니 물때를 알려주는 스마트폰 앱 설치가 필수입니다.
그 길이 생각나.
성천항에서 약 일 킬로미터. 마침 썰물이라 해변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어디든 와줬던 네가
이름도 인적도 없는 작은 바닷가.
꿈꾸듯 지나버린
오감을 열고 자연만을 오롯이 느껴봅니다. 물이 충분히 빠졌다면 바위길을 지나 다음 해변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무인도에 온 듯한 호젓함. 파도에 유리병 편지가 떠밀려올 것만 같습니다. 해변이 끊기고 이제 산길. 더디 가도 좋은 길. 욕심만이라도 덜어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꽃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잠시 부자가 된 것만 같습니다. 통제되었기에 잘 보존되었던 걸까요? 적벽강 노을길의 숲은 텃새들에겐 보금자리가, 바다 건너와 녹초가 된 철새에겐 쉼터가 됩니다.
저절로 만들어진 신우대 터널입니다. 화살을 만드는 데 쓴다는 이 신우대는 임진왜란 당시 왜적과의 전투에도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Boundless by the time I cried. They built your walls around me. White noise, what an awful sound. Fumbling by Rogue River, feel my feet above the ground.
데크길이 나오면 반월마을 근처인데요. 이쯤이면 벌써 적벽강 노을길의 삼분의 일 정도를 걸어온 셈입니다. 사람의 손길로 움트는 생명의 기운들, 풍요와 희망이 느껴집니다.
저쪽 건 마늘, 저거는 쪽파. 농사 지었으니까요.
진짜 우리나라 좋은 나라요. 나, 나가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나도 참 외국 한 사십여 개 갔다 와봤지만 한국 같은 잘 사는 나라 없어요. 모든 게 물자가 돈 뭐 얼마 살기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뭐가 그렇게 좋으시던가요?
바다도 좋고 숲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 좋아요.
경치, 경치, 공기.
꽃도 아름답고 너무 좋아요.
사실 요즘은 미세먼지가 많아 걱정인데요. 절경을 따라 걸으니 그마저 잠시 잊어버리나 봅니다. 반월마을의 푸른 언덕을 지나면 이제 적벽강입니다. 시인 소동파가 반했다는 중국의 절경 적벽강. 그 이름을 이곳에도 붙인 건데요. 멀리 보이는 절벽은 일명 사자바위입니다.
갈기가 있는 숫사자 옆모습을 닮았습니다. 일억 년 전 중생대 백악기에 생성된 적벽강은 자연의 걸작이자 시간의 나이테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는 국가가 지정한 지질공원이기도 하죠. 또한 이 일대는 국립공원 자연관찰로입니다. 아주 작고 어린 생명들이 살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잘 띄는 것은 바다의 꽃 말미잘입니다. 자극이 오면 촉수로 반응합니다. 적벽강을 지나 중망마을 언덕에 오르면 굿소리가 가까이 들립니다. 이곳에는 수성당이라는 제당이 있습니다. 서해를 열었다는 전설의 여신 계양할미를 모신 곳입니다.
계양 할머니하고 또 인연이 깊어요. 근데 그 인연 깊은 것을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도 할머니가 모든 것을 신격으로 열어주시고 일러주시고 모든 우리 일상생활부터 시작해가지고 세계로도 일러주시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음. 일 년에 여러 번을 찾아다닙니다.
서해에 서면 바닷물이 발목에 올 정도로 키가 크다는 전설의 계양할미. 삼국시대 이래 이곳에서는 풍어와 안전의 제례가 이어져 왔고 지금도 매년 정월 초사흔 날이면 큰 굿이 열립니다. 수성당에서 내려오는 길에는 듬직한 후박나무들이 기다립니다. 아열대 식물인 후박나무의 최북단 군락지여서 생태적 가치가 높습니다.
이제 명불허전의 격포 해수욕장입니다.
골뱅이요, 골뱅이. 이거 바위 저 물 빠져난다. 바위에 붙어있는 골뱅이. <laughs> 고동요.
많이 잡았죠? 저희들은 경상도라서 이 변산반도에 대해서 많은 이렇게 기억이 있었는데 그때 젊어서 왔을 때 하고 지금 나이가 들어서 오니까 진짜 좋네요. 이 공기도 좋고.
저는 처음이에요. 너무 좋아요. <laughs> 일단 뭐 모래뿔이 확 트여가지고 너무 좋아요. 다른 바다와 비교해 보면은 글쎄요, 이게 서해안이 뭐라 그러나 이 갯벌 이런 종류가 있어서 그런지 더 좋은 것 같아요.
노을빛 내리는 격포 채석강. 인생의 길을 충분히 걸어온 분들껜 이곳 풍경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전에는 여기 굉장히 높아 보였어요. 학교 다닐 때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낮게 제가 그만큼 성숙했나 싶네요.
나 미국 샀어, 이거 보러. 그제? <laughs> 그렇지. 서해 바다에서 영어로 선셋, 한국말로는 일몰이지. 나는 미국에서 여행을 많이 했는데 미국 뭐 그랜드 캐니언 뭐 캘리포니아 그런 것도 좋지만 우리 사, 한국 사람한테는 우리는 외국에 나 살다가 왔으니까 그 들어오는 게 우리말로 모르겠어. 디엔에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인자가 유전 인자 그게 한국 사람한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채석강 너머에는 적벽강 노을길의 종착지 격포항이 있습니다. 온몸에 피로가 있지만 참새가 방앗간 찾아가듯 발걸음은 수산시장을 향합니다. 싱싱하고 다양한 해산물들. 그중 제철 맞은 주꾸미가 단연 인기죠.
아, 쭈꾸미는 맛있어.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쭈꾸미 철이라 아주 맛이 좋아요. 기가 막혀요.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음.
여기 와서 올해는 처음 먹네. 친구들이랑 만나서 같이 먹으니까 참 좋아요.
초등학교 동창이요.
친구예요 다.
종정국민학교 종정국민학교 십사 회.
이제 백삼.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기가 막히니까 경치도 좋고 맛도 좋고 친구도 만나서 좋고 두루두루 좋아요.
음. 음.
전라북도 격포가 모든 면에서 지금 거의 완비가 돼 있는데 좀 더 선전을 좀 해가지고 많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좀 뭐 쭈꾸미도 아주 맛이 좋고 우리 채석강 그냥 그대로 다, 다 보존돼 있고. 근데 이것이 어디서 온 것인가는 모르겠어.
이거 여기는 수입은 절대 쓰질 않습니다.
아니요, 요, 요, 동영상이요. 음, 음.
정말로 믿으셔도 돼요. 그것만. 저기에서 나는 물건은 쭈꾸미, 전어, 꽃게, 갑오징어 이런 것은 외지에서 들어오질 않아요. 저희 집뿐만이 아니라 여기서는 외지에서 다른 데서 들어오는 거 수입 같은 거 들으면 그 집은 장사를 못 하게 돼 있어요.
그 구만년이가 우리 할머니거든. 이게 열려요, 열려. 우리가
걷고 먹고 이야기 나누고 천천히 등대 쪽으로 나가 추억도 남겨봅니다.
From up above I heard the angels sing to me these words.
노을빛은 더 붉어지고 마음은 더 충만합니다.
And sometimes in your eyes I see the beauty in the world. Oh, now I'm floating so high.
적벽강 노을길.
I blossom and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찾고픈 행복의 길입니다.
and you lightning to strike me between the eyes. I
전북의 천리길을 찾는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매주 화요일 저녁 전북 도민과 함께 발맞춰 가겠습니다.
sometimes the stars decide to reflect in puddles in the dirt.
이 프로그램은 전라북도 김제시와 함께합니다.